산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려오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. 지집에 배우는 저 새들도 이내 마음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천인데, 야.
전복을 한 번 먹을까? 수영 전복을 한 번 소라, 소라를 한 번 안 먹어봤지, 태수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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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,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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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벌써 사월 말, 이제 오월달이 다가 오월달이 내일인데, 농가에 올해는 수정이 복숭이나 자두나 날씨가 잘 받쳐주가지고 냉해 없이 수정이 잘 됐습니다. 이제 적과를 해야 되는데 딱 조금 이런, 이런 감도 있고 꽃받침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다 많이 덜 떨어졌지요. 그래 가지가 요래 있으면 요런 거는 한 개만 남겨놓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 한 개만 남겨놓고 다 따내야 되고, 될 수 있으면 그 뒷머리는 안 달고만 좋고, 좋은 것만 한 배 크고 작고 튼실한 게 표가 나지요. 육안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가지고 놔두고 다 솎아내야 되는 적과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어제 비가 오고, 야, 뭐야?
신하야, 가천 일길 뭐라? 가천 일길 뭐라?
가천길 백이십육 년.
백이십육?
야, 여기가 지번이거든요. 수정이 잘 됐는데 이제 요즘에 과수농가들 일손이 없어가지고 벌써 예약 다 잡아놓고 인건비도 비쌌는데 사람도 못 가고 수정이 잘 되니까 또 일손이 많이 필요하고 이런 실정이죠. 적과 작업하고 있는 농원입니다.